부동산 투자의 핵심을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노블레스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소식은 수진 1구역 시공사 선정에 관한 소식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수진 1구역은 대우건설, 현대건설, DLENC에서 합작한 메가시티 사업단이 시공사로 지원을 했고요. 10월 29일 주민총회를 통해서 공식적인 시공사로 선정되었습니다. 수진 1구역 권리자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성남시 재개발 사업의 대장지구답게 대형 건설사에서 시공을 하게 된 수진 1구역입니다. 수진 1구역은 아파트 예정 세대수 5668세대이며 3.3제곱미터당 공사 비용은 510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전체 공사비는 약 1조 5천억 원입니다. 대략적인 재개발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3년 사업 시행 인가 예정, 2024년 관리처분 인가 예정, 2025년 철거 시작, 철거 시작으로부터 공사 완료까지 약 4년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며 그 이후 입주가 시작됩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029년 정도로 예상됩니다. 부동산 시장이 여러 가지 불안 요소들로 인해 급냉기에 접어들었지만 수진 1구역의 재개발은 막힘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진 1구역이 입주를 시작하는 2029년 즈음에는 부동산 시장의 사이클이 오름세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수진 1구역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저희 노블레스 부동산 중개법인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블레스 채널이었습니다.